김달걀 사냥꾼이다. 뭐 하세요? 여기 지렁이세요? 뭐 하세요?
지렁이라니. 아니 지금 맞을 거. <laughs>
아니 여기 근데 아무도 없어요 근처에. 근데 네.
저쪽에 있잖아요. 저쪽에. 아, 여기서 이제 스나이퍼 하려고.
내려가야 되잖아. 거기부터 귀여우세요?
<laughs>
그러면 이거 크로즈 한번 켜볼까요? 아, 이거 안에서 해야 되나?
스팀 이거 아이디는 뭐예요?
치과의사 매직박이었나 보다.
됐다.
친추로 하겠습니다.
레벨 1.
아이디 뭐예요?
김달걀 사냥꾼이라고 갔을 거예요. 그거 신청에.
<laughs> 김달걀님이랑 한번 했었죠 지난번에.
하는 줄 알고. 아, 예, 예.
되게 많네요. 요룰님 시청자분들은 이거 하시는 분이 많나봐요.
네, 제가 해달라고 부탁드려가지고.
다들 말을 잘 들으시네요. 저희 방 시청자들은 말 안 듣는데.
영도는 잘 보내주시던데.
그거 놀리려고 보내는 건데.
가보자. 대충 점령하면 이기는 게임입니다.
점령하면서 킬을 딴다. 근데 저는 궁금한 게 이제 상대방이 잘 안 보이던데 그거 어떻게 식별해요?
오른쪽 누르고 그냥 쏘면 되던데. 그리고 누가 쏜다 싶으면 그냥 Z 누르세요, 그냥.
이렇게
네. <laughs> 그럼 아, 잘 누우시네. 박님, 일로 들어. 거기 있으면 고기 방패돼요. 아니, 일로 들어. 저 거기 있으면은 좋아요.
맞췄어, 맞췄어요. 빨간색 튀었어.
님 아직 누워 계세요?
네, 여기 왼쪽으로 뛰는 애들 있어요. 접근한, 아!
박님 거기 있으면은 벌집 돼요.
뚫렸네요. 그러면 어떤 총이 좋은지 뭐 이런 거는,
그거는 너무 어려워요. 그리고 그거 좋은 거 줘봤자 우리는 잘 못 써요.
아, 네. 아, 그래요? 아, 뭐,
일단 레벨도 너무 낮아서 좋은 총 사지도 못할걸?
아니, 그러니까 뭐 3렙에 열린다면 3렙까지 해가지고 하면 되잖아요.
아, 좋죠. 내일까지 가능하시겠어요?
근데 원장실에서 좀 돌리면 돼요, 이거.
<laughs>
어차피 낮에 계속 원장실에서.
좋아요.
네. 요룰님 그 별명이 김첼로예요?
아, 네. 김첼로라고 부르셔도 돼요, 박님.
김씨성이세요? 그거 비밀이죠?
김씨예요.
아, 성씨는 오픈하시는 거예요?
예, 예.
그 발언 키키키키으.
잡았습니다!
Good! 오, 어떻게 잡았대?
김달걀 사냥꾼, 사냥꾼 제가 잡았습니다.
어떻게 잡았대?
어떻게 잡다니요? 총으로 클릭해서 잡았어요.
<laughs> 아, 잘하시네.
달걀님, 아니 달걀님이래, 요룰님. 저 총 좀 쏩니다.
계시나 보네, 이제. 이겼어요, 거의. 이제 좀 보이세요? 적은 보이죠? 빨간 애들 동그라미 뜬 거는.
네, 빨간 동글 보이는데 보일 때가 있고 안 보일 때가 있잖아요.
네.
미니맵은. 그거는 정찰기 띄워야 보이는 거죠.
네. 미니맵에서요? 미니맵에서는 안 보이지 않나?
보일 때가 있어요.
아.
어? 요룰님 저보다 모르시는 거예요?
아, 그건 모를 수도 있죠.
아, 그건 모를 수도 있는 거예요?
네. 그냥 많이 죽이면 장땡?
아니, 게임 안에 있는 게임 요소인데.
그냥 많이 죽이면 장땡 아닌가요?
아, 그렇긴 한데.
아, 끝났다.
아, 이겼다. 아, 잘하셨는데?
저는 16 했어요.
<gasps> 와, 6번밖에 안 죽으셨네.
162. 네.
이제 좀 보이세요? 한 번만 더 해봅시다.
한 번 더 하죠. 됐어.
가보자.
총 좋은 거 주셨어.
좋아요.
네. 저 벌써 1kill 했는데요?
<gasps> 뭐야, 뭐야. 아, 씨.
아, 내가 먼저 봤는데.
놀래라.
아, 내가 먼저 봤는데 열받네. 바로 썼어야 되는데.
좋아요.
형님 요룰레히님 별명 중 서기복이라고 있습니다.
내가 잘하는 척 할 수 있었는데.
서울대 귀여움학과 복수전공.
근데 그런 별명은 누가 지어주는 거예요? 요룰님, 서기복이라는 별명 있으세요?
그거 다 시청자분들이 저 약 올리려고.
네.
그 지어.
시청자들이 지어준 별명이 아니면 본인이 한 거예요?
제가 어떻게 제 입으로 서미수, 임수향, 서기복 이런 걸 하겠어요.
할 수도 있죠.
아니에요. 그런 별명 왜 자꾸 더 알게 되시는 거지?
저 몇 살인지 아시죠?
몇 살이세요?
저 78년생이에요. 요룰님 몇 년생이세요?
말띠세요?
저 말띠예요.
<gasps> 동갑이네요.
말띠세요?
네, 저 90.
동갑이구나 우리.
45?
재장전에서 죽임.
45이면은 젊으시네.
아, 살리는 거 우리 편이었어. 어쩐지 안 죽더라.
좋아요. 서로.
뒤 벽 뒤에 있어요. 벽 뒤에. 아!
아이씨, 놀래.
아!
<laughs> 잠깐만. 어머. 진짜 맞은 거 아니에요?
아, 진짜 맞은 건 아니에요. 아, 죄송합니다.
형님 요룰레히님 별명 중에 요찬호라고 있습니다.
나 방금 렉 걸려 죽을 뻔.
요룰레히 플러스 박찬호 자기 썰을 너무 풀 때.
요룰님 그 너무 별명이 많으시네요.
또 있어요? 또.
요찬호.
아, 말이 좀 많죠, 제가.
수다스러우신 편인가요?
네네네.
아, 저는 좀 말이 없고 낯을 많이 가리는 편이라.
아하.
뭐 하세요? 예.
MBTI 뭐예요?
저 MBTI 있는데, 여기 방에 있는데, 나 뭐죠? ESFP인가 뭐였죠?
누가 MBTI 말고 BMI 물어보라는데요?
BMI요? 33 이상이에요. 그 고도비만 이상.
<laughs>
초고도비만 나올걸요?
못했어, 사람들.
네. 아, 근데 그거 굳이 안 물어보셔도 되는데 굳이 물어보네요.
예. 아니, 그럼 친해질 수 있다길래.
아, 그 친해지려고 물어보신 거예요?
<laughs> 예.
근데 김첼로 넣어?
<laughs>
<laughs> 어?
어?
왜 죽었어? 가다가 왜 죽었어?
누가 때린 건가?
아니 갑자기 약간 빙판길에 미끄러지듯이 제 시선에서는 억!
뭐야. <laughs>
하더니 죽던데요? 이 겨울 맵인가요? 왜 미끄러지셨어요?
아니, 너무 당황스럽다.
뒤로 넘어져도 코가 깨진다는 단어 그거 속담 아세요?
당연하죠.
예, 그거 그렇게 됐어요.
나 막, 아니, 뭐지?
또 자빠졌네요?
나 왜, 뭐야?
왜 또 자빠지신? 왜 자빠져요 자꾸?
아니, 누가 날 자꾸 이렇게 말이 안 되는데, 이게?
저기방 잠깐 가보니 요룰님 화 많이 나신 거 같은데요.
오케이. 다 털리는 중.
아 그래요?
키읔키키키윽.
야, 왜냐면은 게임 좋아하시면은 승부욕 때문에 화 나실 수도 있어. 이런 게임 하면은. 아!
우리 팀이구나. 우리 팀이라 들리는 거 아니에요? 같이 끄고 나서 파티라?
그런가 봐. 어? 김달걀 사냥꾼이다. 뭐 하세요? 여기 지렁이세요? 뭐 하세요?
지렁이라니. 아니, 지금 맞을 거. <laughs>
아니 여기 근데 아무도 없어요 근처에. 근데
아니, 저쪽에 있잖아요.
네.
저쪽에, 아이 쪽에, 아이 쪽에. 아, 여기서 이제 스나이퍼 하려고.
내려가야 되잖아. 거기부터 기어오세요?
<laughs>
그럼 아예 지부터 기어오시지.
아, 개웃겨.
아니 나 송충인 줄 알았어 순간적으로.
<laughs> 아닙니다. 뛰어갈게요. 아, 되게 꼽주시네.
이겼어.
이겼네.
저도 UAV가 사이 좋네요.
잘.
저희 29등 30등 했네요.
그러니까요.
네, 되게 사이가
내일도 잘 될 듯? 박님, 그거 못 해보셨다고.
네. 점검이더라고요. 원장실에서 돌리러 들어갔는데.
아, 괜찮아요.
네, 어제 우리 호흡 충분히 맞췄잖아요.
그럼요, 그럼요.
네, 그 미리 기지만 마세요. 좀 가까이 가서 기세요. 아시겠죠?
네, 알겠습니다.
네, 그것만 좀 부탁드릴게요.
안녕.
이겼다.
이긴 건가?
와, 이걸 역전하네.
아, 대박. 이걸 이겼다고?
대박이다 진짜.
<laughs> 끝났네. 와.
어쩌죠?
네.
다음 판은 져줄까요? 이거 너무 좀 죄송한 것 같은데.
어차피 막판만 이기면 되니까.
네, 약간 다음 판 그럼 저 개같이 할게요.
예, 예.
세 번째 판은.
<laughs>
개 잘했는데.
어?
아, 고생하셨습니다. 아, 끝났다.
아, 졌네.
와, 너무 못했다 이번에.
고생하셨습니다.
네,
아,
네.
호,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매직박님 머리 사이즈가 얼마인지 물어보는데요.
호, 호,
어떤 새끼가 물어봐요? <laughs>
아니, 저도 한 머리 하거든요.
네.
전투 뭐, 저 62인데 혹시 얼마십니까?
저는 63 안 맞아가지고 특
어?
호, 호,
3온가로 바꿔왔어요.
이야, 거의, 야.
예.
아니, 저보다 큰 사람을 처음 보는데, 야, 형님 역시.
호,
예. 그러게요. 아니 근데 62 쓰면 쓰는데 그냥 좀 편하게 쓴 거죠. 저는 이제 약간 저기 하니까.
네.
호, 호호, 호,
예. 호우님 조용히 좀 하세요.
음.
<laughs>
아, 누가 들어도 되게 아니라는 듯한 호우잖아요.
호,
그 호우는.
호.
<laughs>
<laughs>
네, 아무튼 고생하셨습니다.
재밌었습니다.
다음에 또 봬요.
고생하셨어요.
수고하셨습니다.
네,
네.
네.
수고하셨어요.
바이바이.
바이바이. 아, 고생하셨습니다.
이건 뭐 가만히 있어도 뭐. <laughs>
배돈 따먹고 싶다가 MVP예요.
그 누구도 못 막는다.
<laughs> 아, 그럼 아니, 아니죠.
왜, 뭐 내가 틀린 말 했어, 왜?
잘 맞죠.
맞잖아요, 그쵸?
베타먹. 네.